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 저기 가수 김연자, 이 사주가 이제 특이한 어떤 사주가 돼가지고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. 자, 이 사주는 이제 정화일주예요. 이 지지가 전부 다 진술충미를 갖고 있죠. 자, 이 진술충미 토라는 자체가 이제, 어, 토라는 자체는 뭐예요? 자양지금이라 해가지고 수시로 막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바뀝니다. 바뀌는 어떤, 바뀌는 게 이제 토의 성격이에요. <coughs> 자, 이게 이제 그 우리가 축이라는 자체가 축월이 되니까 겨울에 태어났죠. 또한 여기 이제 이 그냥 있을 때는 토가 되는데 사유축이 되면은 금이 되고 자축이 되면은 수가 되고, 그러니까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이제 적응력이 굉장히 좋은 어떤 사주예요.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토는 이렇게 형충이 있으면은 토가 이제 왕자 충발이라, 또 왕자 형발이 되고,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게 이제 충이 되면은 토는 더 토가 많아져 버린다. 토다가 되버린다. 그러면은 화의 이제 토는 어떻게 돼요? 상식이 되죠. 상식은 결과적으로 관을 어떻게 해요? 상하게 한다. 우리가 이제 이 여자한테 관은 남자가 되죠. 남자 복이 없다. 대신에 이제 우리가 이 하나의 그 가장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가구주, 가구주를 해야 하니까 이제 돈복이 이제 있는 대신에 남편 복은 없다. 자, 우리가 이제 이 진술충미가 이렇게 되면은 상식은 우리가 이제 그 자궁이라 그랬죠. 자궁에 어떤 병이 있다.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로 봤을 때 남자를 멀리한다 이렇게 보기도 하고, 대신에 이제 이 토라는 자체가 이제 토는 뭐가 돼요? 부동산이 되죠. 돈을 이제 현금 갖고 있으면 다 없어져 버려요. 그래서 이제 부동산을 무조건 돈 되면 부동산을 가져라 이렇게. 그래야 없어지지 않는다. 지금 현재 이제 사십육 대운에 이 육십삼 세지만 지난 어떤 십 년 동안은 어떤 부분이냐면 경신금이 돼버렸어요. 재가 돼버리고 전부 다 다 이 신진축이 다 금이 돼 버리니까 죄다 흰약이 돼 버려요. 그러면은 돈이 다 날라가 버렸다. 돈이 없다. 이제 죄다 흰약은 돈은 보이는데 결과적으로 그 돈은 내 돈이 아니고 질 수 있는 힘이 못 되기 때문에 안 된다. 자, 오십육 대운의 기미가 되니까 이 미토라는 자체는 남 잘 되는 꼴을 못 한다. 못 본다. 그러니까 노력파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토가 더 많아졌죠. 토는 이제 결과적으로 우리가 돈은 들어오되 남편 복은 없다. 대신에 부동산을 가져라. 이렇게 이제 얘기해 줄 수가 있, 있겠습니다. 어, 이 영혼이 이게 이제 상식이라 하는 거는 독수공방 혼자 이제 각방 사용해야 되는 사주가 되어버려요. 그래서 이제 항상 주말 부부, 그 다음 월말 부부, 그 다음에 이제 이혼 이렇게 이제 나타나는데, 결과적으로 자기 할 일을 많이 하니까 그것으로 이제 대신에 하는 어떤 부분. 그래서 이제 목소리가 좋다. 이 자체를 이제 노래 예술적인 감각이 뛰어났다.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